사무엘상 10장에서 사울에게 기름을 부은 후에 10장 8절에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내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기다리라. 이렇게 명령을 하는데요. 오늘 본문은 그 말씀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 13절 말씀을 근거로 해서 10장 8절에서의 명령은 단순히 사무엘의 당부가 아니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사울 왕에게 내리신 명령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울 왕은 사실 그 말씀을 명심하고 있었고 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급박해지니까 끝까지 기다리지를 못하고 자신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한 건 상황에 집중한 나머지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번제 드려지기가 마치고 도착한 사무엘이 왕이 망령되이 행했다고 크게 책망합니다. 그리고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고 무서운 징계를 내립니다. 같이 오늘 사무엘상 13장을 살펴보면서 그렇게 행한 사울 왕의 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의도적으로 이스라엘 군대, 즉 사울 왕의 군사와 블레셋의 군대의 수를 사무엘상 13장 앞쪽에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울 왕은 군사 3,000명을 택해서 2,000명은 자기가 지휘하고 1,000명은 아들인 요나단이 지휘하게 했습니다. 이것에 비해서 블레셋의 군대는 병거만 3만, 마병이 6천, 백성은 해변의 모래와 같다고 5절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대군을 이끌고 이스라엘을 공격해 온 겁니다. 그 상황이 얼마나 위급했던지 6절과 7절 말씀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그 모습을 오늘 성경이 자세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아까 읽었던 10장 8절에 7일을 기다리라 한 말씀은 왕이 된 사울에게 주어진 일종의 테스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 여기서 중요하게 말씀하시는 건 기다리라는 겁니다. 여기서 기다린다는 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5절 26절 말씀에 보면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무엘도 12장에 백성들에게 말씀하기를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사울이 아무리 위급하고 바쁜 상황이었지만 그 상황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상황이 좀 좋고 괜찮을 때 기다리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지금 사울 왕이 이런 위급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잠잠히 잘 기다릴 수 있는 왕인지 테스트해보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테스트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8절 9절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바울이 자기의 상황을 이랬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왜 그런 상황에 처했는지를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 이유를 성경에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만을 신뢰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테스트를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돈과 신앙 중에서, 자녀와 신앙 중에서, 또 학생들이라면 친구나 학업과 신앙 중에서. 여러분, 그때 이사야 30장 말씀처럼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도망할 것이요 또 이르기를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였으므로 너희를 쫓는 자들이 빠르리니. 이 말씀처럼 우리가 우리의 상황들 속에서 불안해하고 초조해하지 않는지 한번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8절과 9절 말씀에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사울이 몇 시간만 더 기다리면 되는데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번제를 드려버렸습니다. 그리고 10절에 보니까 번제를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치 사무엘이 기다렸다가 짜잔 하고 나온 것처럼 그렇습니다.
번제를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왔다는 말씀으로 봐서 사무엘이 약속한 기한에는 왔는데 시간을 꽉 채워서 온 것처럼 보입니다. 조금만 일찍 왔어도 이런 불미스러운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이 부분도 사울을 테스트하시는 것이라는 거 우리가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안 기다린 거 아닙니다. 기다리기는 기다렸는데 끝까지 기다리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14절에 사무엘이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씀하고는 일어나서 길갈을 떠나 베냐민 지파의 기브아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울의 범죄 때문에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뿐 아니라 왕위를 옮기시겠다고 합니다. 위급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는 번제를 드렸는데 사실 이게 아닙니다. 사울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것이 하나님께 도움을 청했다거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도와달라고 드린 게 아닙니다. 오늘 성경이 이 사울의 행동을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울의 행동은 망령된 행동이었다. 여러분, 사울은 불신앙에 불순종에 망령된 행동을 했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을 믿지를 못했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도 믿지 못했습니다. 아니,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했다고 책망했던 겁니다. 사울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왕 되신 하나님을 의지한 게 아니라 번제라는 우상을 믿고 있었던 겁니다. 사무엘상 4장에 나오는 엘리와 두 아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어리석게 행동했던 그 하나님은 믿지 않고 법궤를 믿은 것과 같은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법궤를 마치 우상처럼 같이 가면 이길 것처럼. 그리고 사울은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 거룩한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예배를 더럽혔습니다. 사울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아무나 아무렇게나 드려도 되는 줄로 생각하고 가볍게 여겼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예배를 무시하는 걸 아주 엄하게 다스리고 있다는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사울이 잘못한 건 사람이 사람에게 잘못을 저지른 게 아니고 사람이 여호와 하나님께 범죄한 아주 불경건한 행동이었습니다. 사울이 그냥 한 번 실수로 잘못한 행동이 아닙니다.
여러분, 얼마 전부터, 몇 년 전부터 제가 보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교회 들어보셨습니까? 젊은 사람들이 많이 빠져요. 이름은 좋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교회. 이 교회가 아주 뜨고 있다고 합니다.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아주 대단한 단체입니다. 중국에 있는 데인데 우리나라 기독교 인구보다도 믿는 사람이 많습니다. 중국에서 생긴 지 한 10년 좀 넘었는데요. 이름이 동방번개라는 희한한 이단입니다. 이게 한국에 넘어와서 아주 활발하게 활동하고 영화도 만들고 방송도 만들어가지고 심지어 뮤직비디오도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을 막 많이 데려가는 오래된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이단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아는 지인이 딸이 여기 빠져가지고 좀 무슨 신천지 이런 줄 알았는데 그거보다 더 나쁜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고 알려줘서 저도 알게 됐습니다. 영화가 많이 있는데 영화 제목이 뭔지 아세요? 중국에서 나온 거라서 중국 영화고 한국어로 더빙이 돼 있더라고요. 영화 제목이 족쇄를 풀고 달려라. 뭐 또 다른 거는 내 일에 참견하지 마세요. 이건 말고도 많은데 이게 찾아보지 마십시오. 이게 보는 게 시간 낭비고 이게 이단 공부하기에도 시간이 아깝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 단체의 제일 큰 문제가 우리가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 믿고 기다리는 예수님이 벌써 다시 오셨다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2000년 전에는 남자로 오셨는데 이번에는 여자로 오셔가지고 남편도 있다고. 이게 우리가 들을 때 웃으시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많이 믿어요. 우리나라 전체 기독교 인구보다 많습니다. 그 예수님이 임했다는 여자 교주를 이 단체가 우상으로 섬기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자리를 자기가 차지한 아주 최근의 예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울의 죄도 궁극적으로는 구원하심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사역에 있다는 그 변하지 않는 진리를 무시하고 불신하는 죄라는 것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가 되셔서 오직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줄 수 있는 대제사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약시대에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리고 그렇게 직분 받은 정해진 사람만 제사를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이 사역은 아무나 해도 되는 그런 사역이 절대로 아닙니다. 대신할 수도 없고 다른 사람으로 바꿀 수도 없는 하나뿐인 사역입니다. 신약시대나 구약시대 이 중보의 사역을 더럽히면 다른 소망이 없는 겁니다. 오늘 사울이 우리가 볼 때 좀 작아 보일 수 있는 그런 거지만 사실은 엄청나게 큰 죄를 사울이 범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셨던 선한 왕 중에 웃시야라고 하는 왕이 있는데요. 역대하 26장 말씀에 보면 그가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80명을 데리고 그의 뒤를 따라 들어가서 웃시야 왕 곁에 서서 그에게 이르되 웃시야여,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한 왕이었던 웃시야 왕도 이 하나님의 예배를 더럽혀가지고 결국에는 하나님이 그를 문둥병으로 치셨습니다. 사울 왕의 행위가 바로 이런 이 죄를 범한 망령된 행동이었던 겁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사울은 제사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없었습니다. 당시에 제사장 직분은 레위 지파 출신만이 맡을 수 있었는데 사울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나아갈 자격이 전혀 없었습니다. 자신이 부름받은 직분 이외에 주제 넘게 나서고 있는 겁니다. 해야 할 일은 제대로 안 하고 쓸데없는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 있는데 그 맡겨주신 일은 내팽개치고 하나님을 섬기기보다 다른 일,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다른 일을 하고 있는 우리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는 일에 최선 다하지 못하게 되고 일을 하는 마음도 편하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그 일에 충성되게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맡겨주신 일에 충성되게 성실히 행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인 겁니다. 저도 이렇게 맡겨주신 일을 잘 못할 때가 많은데요. 덤벙댈 때도 많고 까먹을 때도 많고 주보의 오타도 많고, 어쨌든 저도 사울왕이랑 별 다를 게 없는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또 말씀 보니까 9절에서 12절의 말씀 살펴보니까요, 사무엘이 책망을 하니까 사울이 서투르게 변명이나 둘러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조된 변명으로 자기를 방어하기에 급급합니다. 이후로도 사울이 계속해서 이런 모습 보입니다. 잘못할 때마다 사울은 변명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뭔지를 하나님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우리가 지키지 않으면 우리는 항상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는 일은 항상 어리석은 일이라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불순종은 이번만큼은 내가 하나님보다 더 잘 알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잘 안다고 생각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죠. 아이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 엄마 알아서 알아서 잘 못하면서 알아서 한답니다. 13절과 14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이 그 위에 왕노릇하는 것을 거절한 그 사울이 그것 때문에 결국 자신도 백성들 위에 왕노릇하지 못하도록 결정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해서 백성의 지도자를 삼으실 거라고 말씀합니다. 그 사람이 우리가 잘 아는 요즘 담임 목사님 설교로 늘 듣고 있는 다윗입니다. 여러분, 또 재밌는 사실은 사울이 여기서 왕노릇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으로부터 거절당하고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택해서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으셨는데 사울이 계속 무력으로 왕좌를 차지하면서 하나님이 택한 다윗이 왕에 오르지 못하도록 방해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마치 예수님이 피값 주고 사신 그 백성, 마귀가 붙잡고 놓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이미 그 택한 모든 백성들은 예수님께 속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피값 주고 사셨기 때문에 마귀가 이게 힘을 잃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마귀가 아직도 이 세상을 힘으로 붙잡고 있으면서 불신자는 물론이고 교회 안의 성도들도 예수님이 그 주인의 자리에 앉지 못하도록 온갖 방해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돼서 사울이 왕에게서 물러나고 다윗이 그 자리에 앉게 되는 것과 같이 마귀가 이 세상 왕좌에서 물러가고 예수님이 그 자리에 앉으실 그날이 반드시 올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지금도 우리 예수님, 우리의 주인이라는 건 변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전쟁터에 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마치 영적 전쟁터에 서 있는 우리의 모습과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고 하고 세상 욕심대로 살아가게 하려는 악한 영들과 여러분 기도하고 예수님 붙들므로 싸워야 될 줄 믿습니다. 마귀와 그 졸개인 악한 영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살도록 끊임없이 유혹하고 공격합니다. 우리도 사울처럼 쉽게 넘어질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힘이 없지만 오직 믿음으로 싸워 승리하는 싸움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병력의 비교가 안 됩니다. 아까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이 병력 차이처럼 병력의 비교가 전혀 도저히 안 될지 모릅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말고 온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임마누엘의 하나님 되신다는 것을 믿고 충성되고 성실하게 싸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울이 하나님보다 자신이 더 낫다는 교만으로 불순종하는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예배를 더럽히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 생각대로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리는 법을 배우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믿음으로 영적 싸움을 행해서 절대 패배가 없고 반드시 이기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과 승전가를 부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